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인공지능만 보고 공부하면 위험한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코딩을 할 때 요즘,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예전에 챗GPT는 그냥 통짜로 여러 가지 정보들을 한 번에 학습을 해서 그 당시에 있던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아웃풋을 주는 방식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 방식의 한계점이 있었기 때문에 챗GPT가 일정 수준 이상 지나가면서 실시간 정보를 검색해오는 것과 이 기존에 학습되어진 정보를 취합하는 방식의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글의 제미나이 같은 경우도 그런 방식으로 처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 증거를 몇 개를 보여드리면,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제미나이라고 하고, 제미나이인데 제미나이에 들어왔을 때 파이썬으로 각 국가별 시간 문자를 리스트로 리턴하는 함수를 만들어줘라고 제가 아무거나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여기에 생각 중에 검색 시작 중, 사이트 탐색 중, 이게 방금 떴던 거 보이시죠? 이게 그런 것처럼 그런 특정 그 사이트들을 list up 해가지고 그 데이터를 뱉어내는 게 일반적이에요. 물론 굉장히 훌륭하고 뭐 이런 어떤 단순한 함수 같은 경우는 훌륭하게 뱉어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서 그냥 간단하게 쓰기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히려 전체 구조를 개발자가 통제하고 제어할 수 있고, 그리고 아는 상태에서 이거를 사용하는 거는 항상 <coughs> 항상 오케이. 그래서 개발자가 클래식하게 공부를 하는 게 지금 여러분들한테 너무 좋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제가 이렇게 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했던 방향은 장기적으로 좋았던 경우가 많았죠. 그런 것처럼 이제 이런 사이트, 참고하는 사이트에서 뱉어내는 형태가 일반적인데, 중요한 건 참고한 사이트에 데이터가 오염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비개발자가 개발을 할 수 있다는 검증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게 나뉘는 건데, 근데 비개발자들은 보통 검증이 안 돼요. 그래서 유지보수가 안 된다는 제보나 이런 댓글들이 종종 옵니다. 당연한 거고, 이제 지능이 좀 낮을 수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지능이 낮은 사람이라도 쓰다 보면 그 한계점을 몸소 느끼고 내 문제가 되면 그때 가서는 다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비해서 아, 인공지능은 정말 대단한데 인공지능 최고야 막 이러면서 막 그 맹신하고, 그게 우리나라가 챗GPT 결제율 전 세계 2위죠. 그러니까 냄비 근성이죠. 일종의 이걸 안 쓰면 안 되는 것처럼 몰아가고, 그걸 신격화한 유튜버들도 사실 문제예요. 물론 대단하지. 대단한 건 인정을 하는데 이게 지금 현 시점에 그 정도까지는 아닌 거거든. 그러면 약간 우리나라의 경계선 지능인이 한 15% 정도 지능이 좀 낮은 친구들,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친구들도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아무리 똑똑해도 위에서 찍어 누르는 그런 정보들, 특히나 권위가 있는 사람들이 그 심리학적으로 공부를 해보시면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권위 있는 사람들이 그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도 일단 유명해지면 똥을 싸면 똥을 싸도 사람들이 박수를 친다 그러잖아. 그런 걸 비슷한 효과인데, 이제 권위 있는 사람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 그게 특히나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전두엽이 25살까지 발달을 한단 말이에요. 우리 앞쪽에 있는 그 뇌 부분이죠. 근데 이게 이제 인지나 어떤 논리적 사고 이런 거에 되게 영향을 주는 게 전두엽인데 그런 게 발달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렇게 정보가 들어오면 세뇌하기 쉽다는 거죠. 그래서 예전부터 북한도 그랬고, 북한도 5살 때부터 김일성 원수님이 막 구름 타고 다니신다, 막 축지법도 쓰시고, 김정숙 여사였나? 그 분이 무슨 그 당시에 김일성 와이프죠. 그 사람이 뭐 뜨거운 펄펄 끓는 그 솥을 막 머리에 이고 막 인민들을 먹이셨다, 막 이런 얘기들이 그 교과서에 나와요. 그게 이제 주체사상의 근본이고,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얘기지. 근데 5살, 6살은 그 세뇌가 된다니까. 그래서 근데 문제가 뭐냐면 요즘 사람들이 가진 큰 문제가, 자, 헤드라인만 봐도 아시겠죠? AI가 똑똑해질수록 길들여지는 인간 지능 퇴화될 수도. 기초 없이 AI 너무 의존하면 사고력 저하, 균형 있게 활용해야 된다. 교수님이 얘기를 하신 거고, AI 의존하면 벌어지는 일, AI가 저를 멍청하게 만들고 있음, 이런 어떤 개인적인 의견도 있으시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정서적 문제, 잘못된 정보 수용, 자기효능감 저하, 인간의 개입 부족, 사고력 및 능력 저하, 이런 이슈가 지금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교육자인 입장에서 뭐 남들이 뭐 뭔 소리를 해도 어차피 제가 최고의 결과를 내고 있는 사람으로서 애초에 이런 지식적인 거, 논문적인 거, 이렇게 어떤 객관적 증거를 신뢰하지, 개개인의 어떤, 물론 개개인의 의견, 그 여론이 그렇게 되는 건 어느 정도 수용을 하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 과학적인 게 더 맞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장기적으로 잘 될 수 있게끔 학생들을 만드는 게 목표다 보니까 오히려 AI를, 우리가 AI 기술 연구하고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도 보시면 AI로 다 만든 그런 작품들이잖아요, 학생들이. 그런 걸 하더라도 이 기술을 활용할 때 근본 공부를 항상 탄탄하게 가져갈 필요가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안 그러면 점점 바보가 되고, 개인적인 사고가 구린데 어떻게 그 AI한테 얘기를 잘 전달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결과값을 뽑아내겠습니까? 업무를 지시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AI가 일꾼이면 우리는 팀장 또는 리더인 거예요. 그런 입장에서 업무 지시도 제대로 업무 지시하는 사람이 똑똑해야 업무 지시가 잘 되잖아요. 네, 그런 느낌인데 그게 전혀 안 될 거라는 거지. 그래서 지금 업계에서도 많이 우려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근데 이제 이게 단순히 AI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제가 최근에 남성의 성억압에 대해서 얘기를 2000년대 초반부터 했는데, 전 개인주의자고, 개인주의자라고 얘기했을 때도 되게 이기주의자로 사람들이 많이 보고, 그런데 개인주의자의 기본 스탠스는 그거예요.
개개인이 행복해야 모두 행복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전체주의자잖아요. 전체주의고 자본주의랑 민주주의가 어떻게 보면은 좀 더 개인주의 가깝거든요. 완벽한 개인주의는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개개인의 의견에 의해서 투표가 이루어지니까, 물론 이제 단체가 모여서 하나의 리더를 결정한다는 거에 있어서 전체주의적일 수도 있겠지만 공산주의 사회주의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덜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개개인이 행복해야만 결국에는 그 집단까지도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개인주의자들은. 그러니까 집단주의가 완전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공동의 이익 때문에 누군가 희생을 강요받고 그런 것들이 되게 문제라고 생각하는 주의라는 거지. 그래서 뭐 그리고 우리나라가 우리라는 이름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집단을 가리킬 때 우리라고 말하잖아. 이런 것부터 굉장히 집단주의적이라는 거지. 근데 이런 걸 좀 신물을 느끼는 편이고, 뭐 지능이 높을수록 사실은 굉장히 자기 혼자 있는 게 좋다고 하는 얘기도 있잖아요. 막 그런 것처럼 좀 그래요. 그냥 혼자 있는 게 예전부터 좋았어. 그래서 혼자 생각하고 이렇게 막 얘기하는 것도 좋아하고 생각하고 되게 좋아했는데, 문제는 이런 상황이 펼쳐졌을 때 이렇게 혼자 되게 생각을 해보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공감 능력이 되게 뛰어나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이게 기본적으로 나랑 상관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공감을 되게 잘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도 뭐 애초에 뭐 저 진짜 뭐 옛날부터 나는 그냥 혼자 살 거야라고 옛날부터 얘기했던 사람이거든요. 되게 오래전부터. 그러니까 10대 때부터. 그러니까 애초에 인간이 왜 함께 살아야 되는지 잘 이미, 그러니까 물론 함께 살아도 좋지. as 프로그래밍 된 거 자체가 집단주의적으로 프로그래밍 돼 있는데, 근데 이게 결혼이 지금의 사상이랑 비슷해요. 지금 사람들이 결혼 선택이지. 내가 이 사람과 더 잘하고 싶으면은 더 잘 되고 싶고 더 깊은 관계를 맺고 싶으면 결혼하는 거지. 사실 결혼이라는 게 뭐 의무 같았거든, 20년 전에는. 그때도 이런 지금 사람들 생각이랑 좀 비슷한 생각을 20년 전에 한 거지. 그때 되게 이상한 사람으로 많이 봤죠. 그리고 지금도 많이 얘기가 나오는 게 왜 성인이 성인물을 못 보냐, 뭐 이런 얘기들, 남성의 성억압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사실은 성매매 특별법 제정 이전에는 사실상 합법이었다 이런 얘기를 한 거죠. 근데 뭐 사실은 불법인 거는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그것이 알고 싶다를 그 보시면은 예전에 이게 2015년도에 몽키하우스 방송을 예전에 했었어요. 몽키하우스가 뭐냐면 미군들 상대로 국가가 포주가 된 <laughs> 그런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 미군 위안부 기지촌의 진실 몽키하우스와 비밀의 방이라고 해서 2015년도에 이미 기사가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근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이게 박정희 시대 기지촌의 속살은 국가가 포주 뭐 이렇게 나온 기사가 있잖아요. <coughs> 국가가 기지촌 여성들의 포주였다. 1960년대 한국은 돈이 주한미군에게 유흥시설이 필요했다. 근데 그 전에 사실상 거의 합법에 가까웠던 이유가 뭐 제가 본 것도 있고, 저 청량리 살았거든요. 청량리 588번지 되게 유명했어요. 근데 장난 아니었어요. 저는 아침에 청량리로 맨날 맨날 매일 타고 다니까 청량리 588번지가 바로 옆에 있거든. 그러니까 이게 가끔 보면 이렇게 그쪽으로는 웬만하면 잘 안 갔는데 거기 사는 사람들은, 왜냐면 거기 가면은 막 그 정육점처럼 이렇게 되게 뭐 분홍색 핑크색의 막 그런 게 고등학생 때 또 어릴 때 막 초등학생 때 지나가다 보고 이러면은 내가 거기 21년 살았거든.
보면은 되게 낯설고 좀 무섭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그걸 봤는데 이제 되게 골 때린 게 뭐냐면 우리나라가 법은 1960년대부터 성매매 같은 게 불법인 걸로 제정은 돼 있는데 애초에 그 박정희 시대 때 기지촌을 직접 본인이 만들고 나라 국가가 아예 이렇게 주도를 했다니까. 내가 이거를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재밌는 건 2004년도 성매매 특별법이 제정되기 이전에는 그 청량리도 그렇고 뭐 대부분의 곳들이 나라가 그 유흥업소 성병 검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유흥업 2003년도잖아요. 2004년도가 성매매 특별법이 이제 그 시행이 된 거잖아요. 유흥업소 여성 성병 검사 인권실조. 그러니까 유흥업소 여성들에게 성병 검사를 했다는 것만으로 이제 되게 나쁘게 본 거지. 근데 알고 보면 보건소에서 이걸 관리를 해준 거거든. 일주일에 한 번씩. 그러니까 국가 단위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재밌는 거는 청량리에서도 이게 지나가다 보면 경찰이 버젓이 있어요. 교통경찰부터 엄청나게 경찰들이 많거든. 근데 그 옆에 그냥 버젓이 엄청 화려하고 엄청나게 대규모로 영업을 해요. 지금 뭐 영등포 타임스퀘어 그 뒤쪽에만 가더라도 그쪽 지금은 그렇게 활발하진 않지만 그 뒤쪽에도 엄청 그 흔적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거의 합법에 가까운 상황이었고 2004년도부터 본격적으로 그때부터 완전 제대로 규제를 한 느낌이지. 근데 사실 이거를 지금 팩트 체크를 한다 아니다 뭐 이걸 떠나서 사실 그 영상에서는 나는 좀 급진적인 사람일 수 있다. 그리고 내가 얘기했던 것들이 보통은 잘 맞아 떨어진다. 지금 그래서 남성에 대한 성억압에 대한 얘기들, 남성이 주로 소비하는 성억압 게임 또는 성인용 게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또는 뭐 저작물들 이런 거에 대해서 주로 규제를 하는 게 그쪽 아니냐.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그 여성들도 비슷한 거 많이 보잖아요. 알패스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규제를 상대적으로 덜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렇게 느낀다는 거지. 근데 왜 주로 남성들이 소비하는 거에 있어서 더 그런 규제가 심하냐 이거지. 그런 거에 대한 지적에 일부 차용한 얘기에서 전체 얘기를 듣지 않고 아주 조금이라도 자기 마음에 안 드는 거 아닌데요. 그렇게 하더라도 무조건 불법인데요. 라고 하는데 그 시대를 살고 그 동네에서 그런 사람들을 보고 산 입장에서는 그게 완전 동의하기가 좀 힘들다라는 거죠. 물론 사실상 뭐 법의 테두리는 불법이라 하지만 불법이라고 60년대 만들어 놓고 박정희 대통령이 본인 스스로 이거를, 이게 박정희 시대 때 만들어진 법이거든요. 이게 성매매 자체 불법이라는 법 자체가. 그래 놓고서 국가가 포주를 하고 있으니 이거 자체가 너무나 넌센스고 사실상 그냥 방치하고 방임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거의 합법에 가까웠다고 주장을 한 거고, 이게 맞다 틀리다 보다도 뭐 실질적으로 이게 사실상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법이 있지만 안 지키는 법도 많잖아. 뭐 쓰레기 무단투기도 우리 종량제 시행하기 이전에는 사실상 불법이죠. 쓰레기 무단투기라는 법이 있는데, 근데 그냥 버리면 안 되지만 사실은 그래도 뭐 암암리에 다 그냥 버리고 그랬었잖아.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얘기를 한 거지. 뭐 이거를 팩트 체크를 해서 뭐 1 더하기 1은 1 더하기 0 이렇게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고. 어떤 법을 시행한다고 해서 그게 되게 엄청나게 규제를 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 차이가 있다고.
그 2004년도 이후부터 그래서 제가 페미니즘에 대한 스탠스가 바뀌었다. 호주제 폐지나 여성들의 인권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그런 것까지는 충분히 이해가 되고 공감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향하는 거는 그 이후로 이제 equalism으로 바뀌었다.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지적을 하는 게 남자답지 못하고 째째하다 이런 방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지. 근데 실제로 지금까지 봤을 때 결국에는 제가 말하는 거 개인주의자들 많아졌죠. 제가 20살 때 그런 얘기 했던 얘기만큼 사람들이 많이 바뀌었고 개인주의자도 많아지고 그리고 어떤 이런 남성들의 인권이나 남성들이 주로 소비하는 거에 대해서 규제를 때린다는 것 자체가 되게 위험하다라는 얘기도 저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전 그걸 한 20년 전부터 얘기를 해왔거든요. 이게 그러면은 되게 무식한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판단을 함에 있어서 너 네가 주로 소비하니까 그렇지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이거 공감 능력이 뛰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난 애초에 결혼할 생각이 없는데 결혼을 한 분들의 혹시라도 뭐 부당한 그런 어떤 특정 성별에 있어서 부당한 게 있다거나 이런 거에 공감을 할 줄 아는 거지. 그러니까 내 일이 아니래도 공감할 줄 아는 거지. 그러면은 뭐 이런 뭐 동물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공감하는 사람들이 그냥 제일 괜찮은 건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선택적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학생들한테도 공감을 하지만 회사에도 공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구직자인 그 학생들 입장에서도 공감을 하지만 회사에서 사람을 뽑는 팀장님들에 대해서도 공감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고연봉자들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근데 일반인들, 특히나 이제 팀노바에 오히려 긁히고 공격하는 대상들은 보통 회사에 있는 그런 임원급이나 뽑는 사람들이기보다는 보통은 이제 그 취업 준비하는데 잘 안 돼서 힘들다든지 아니면 연봉이 낮아서 힘든 사람들이 많죠. 왜냐면 이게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게 되게 기분 나쁜 거든. 나보다 경력 적은 애들이 돈을 많이 받는 게 기분 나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 그게 공감을 해요. 저는 그거 공감을 해서 이해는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상대방이 그렇게, 그러니까 내가 상대방이 싫다고 해서 그냥 무지성으로 욕하는 건 그건 좋지 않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도 그런 거죠. 어떻게든 하나라도 꼬집어 잡아내서 그거를 끄집어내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이게 지금 이렇게 얘기된 이유가 챗GPT한테 그 사람이 이제 댓글을 달았을 때 이런 주장을 했을 때 챗GPT에서 똑같은 내용의 자료가 뚝 나오더라고. 워딩이 완전 거의 똑같더라고. 사실상 국가가 방임을 했지만 사실상 불법이긴 하지만 국가가 방임했다 이렇게 나오는 워딩을 그대로 쓰더라고. 그러면서 아, 요즘 사람들이 챗GPT한테 물어보고 그걸로만 그냥 단정짓는 경향이 있구나. 그런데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이 데이터라고 하는 거는 이게 여기서 나오는 이 데이터들의 핵심이 뭐냐면 지금 제미나이를 만약에 내가 쓴다고 했을 때 지금 옆에 있는 자료들, 그러니까 이게 본인들도 아는 거예요. 이게 AI 대답에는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라고 여기에 이렇게 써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오류라고 하는 것도 근거가 뭐냐면 이게 사람들이 <coughs> 갖고 온 데이터, 그러니까 올린 데이터, 그거에서 그냥 평균치를 그냥 갖고 온 거야. 자기가 판단했을 때 대략적으로 어떤 코드를 짰을 때 어떻게 나온다. 그러니까 결국엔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던 기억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이게 그 AI가 뭐 만능으로 막 해주는 이런 느낌보다는 지금 같은 경우는 데이터의 모음에서 그러니까 이게 이 데이터의 그 평균치에서 무언가를 뽑아오는 게 핵심이에요. 근데 이 데이터가 오염이 돼 있으면 만약에 부정확한 정보면 어떻게 할 건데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사실은 인간은 실제로 본인이 겪고 느끼는 게 훨씬 중요하다라고 이제 제가 생각을 하고, 그래서 기존의 공부 방식을 아예 빼버리고 무조건 AI로 뭐 한다라고 하면 이 AI면 AI의 역사적 오류나 실제 실현실과 좀 다른 어떤 게 나타났을 때 어떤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지. 그걸로 판단하는 거 되게 위험해요. 애초에 AI도 그걸 알고 있고, 이 hallucination 현상 같은 경우 또는 뭐 지가 아는 듯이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럼 환각도 환각인데 여러 가지 측면에서 사실 문제가 많죠. 그리고 이전에 팀노바 팀원들이 한 작업에서도 좀 아시겠지만 그 팀노바 팀원들이 그 자연스럽게 말하기를 만들 때 데이터 사전을 직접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표본이 되는 데이터를 직접 만들고 그거를 엄청나게 수백 가지 버전으로 녹음도 하고 하면서 이거를 가장 자연스럽게 학습하게끔 만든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볼 때 알고리즘도 보지만 어떤 데이터가 있고 그 데이터를 어떤 식으로 좀 필터링을 하는가, 이거를 중점적으로 AI를 바라보는 편이고요. 그렇게 근데 그걸 알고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상태에서 공부를 하면 좋은데, 애초에 그런 게 심지어 개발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게 없는 상태에서 그냥 막연한 환상을 쫓는 듯한 느낌이 되게 강하고, 그런 어떤 AI 의존증이 걸리면서 이제 점점 더 멍청해지고 전두엽이 사고를 안 하는 거지. 그냥 제가 알려주면 정답이다, 이렇게 볼 확률이 높고, 그 굉장히 전두엽이 많이 발달해야 되는 개발자들의 특성상 논리적 사고, 수학적 사고 이런 게 되게 중요한 입장에서는 전두엽이 퇴화는 결국에는 우리의 인생을 좀먹는 되게 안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코딩 공부할 때 뭐 이상한, 막 제가 바이브 코딩에 대한 환상도 Stack Overflow 이제 설문조사, 개발자 실제로 많이 사용하는 개발자분들의 설문조사를 보면서 바이브 코딩보다는 그냥 AI를 활용한 코딩 정도가 그냥 좋다라고 많이 알려드렸죠. 그런 게 이제 제 생각이 아니고 글로벌한 <laughs> 개발자들의 생각이다. 그러니까 근데 강요하지 마세요. 저는 딴 건 모르겠는데 바이브 코딩 본인이 맹신하든 뭐 알겠어. 근데 그 알겠는데 뭐 그건 본인의 취향이니까. 근데 그거를 유튜버들이나 그런 사람들한테 막 강요를 하고 무조건 이게 최고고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 지금 현재 나온 정황으로는 좀 애매하다. 그리고 계속 얘기하지만 기존의 게임 출시가 100명이서 3년이 걸릴 만한 대작 게임을 만들었다면 지금은 100명이서 뭐 AI가 진짜 막 2배, 3배 빨라지게 한다면 2배 빨라진다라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그냥 기존에 100명이서 1년 반이면 그런 대작 타이틀을 만들 수 있다는 거야. 그거 얼마나 좋아. 근데 왜 일정이 빨라지는데 사람들이 왜 직업이 사라진다고 생각하냐고요. 저는 AI 때문에 직업이 지금 이렇게 됐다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 오히려 지금 시장 상황, 지금 달러가 미친 듯이 오른다든지 뭐 이런 부분이 영향을 훨씬 더 크고, 그 우리나라 어떤 산업 전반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정치적인 문제 이런 것들이 더 크다라고 보고 있지. 실제로 돈 연준에서 막 돈을 풀고 막 이런 것들 그냥 한번 보세요. 그래서 지표 같은 거 좀만 찾아봐도 되는데 지금 통화 공급량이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코로나 팬데믹 때 뭐 올랐다가 우리나라는 그 아예 떨어지지도 않고 미친 듯이 돈 찍어내는데 물가 당연히 올라가지. 당연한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시중에 통화량이 많아지면 현물이 올라가는 게 당연한 거니까. 그러니까 이런 10년 지표만 봐도 뭐 뻔한데 물가가 왜 오르거나 막 이런 것들. 그러면은 이게 혹시라도 이제 뭐 자산 가치가 <clears throat> 뭐 그런 것 대비 이제 사람들은 이제 곡소리 나고 이러니까 경제가 어렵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좀 지표들을 좀 보고 그거를 이제 종합적으로 머릿속에 해서 사고하는 거는 AI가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직접 하는 거거든요. 근데 알고리즘도 이런 거랑 비슷해요. 지금 이런 정황들이 있고 회사 사정이 있고 개발자가 몇 명 있고 수준들이 어느 정도 되니까 내가 이런 기술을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게 맞겠지라고 판단하는 게 리더 역할이거든. 그런 종합적 사고를 지금 하겠냐 이거지. 그래서 저는 오히려 요즘은 러닝하고 그리고 샤워하면서 되게 구상하고 전두엽을 많이 쓰려고 오히려 노력을 하고, AI는 굉장히 제한적으로 노가다 작업 위주로 내가 생각을 안 해도 되는 작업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게 AI 의존증 되게 위험하니까 절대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좀 머리 아픈 상황 있더라도 그거 견디시고 그게 내가 점점 전두엽을 발전시킬 수 지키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뇌 가소성 이론 이런 거를 보세요. 뇌 가소성 이론은 뇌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경험, 학습, 환경 변화 또는 뇌 손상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재구성될 수 있다는 뇌신경학적인 이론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공부를 하셔서 이게 신경이 계속 생성될 수 있구나. 우리가 이제 머리에 약간 스트레스, 그러니까 많이 받는 건 좀 그렇지만 어느 정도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성장하는구나. 이게 근육통이 있으면서 근육이 커지듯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